안녕하세요. 민지의 꿀사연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볼까요? 저는 새엄마와 함께 살고 있는 27살 남성이에요. 얼마 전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초짜 직장인이랍니다. 저는 새엄마랑 둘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새엄마와 저와의 관계가 약간은 미묘해요. 새엄마는 저에게 남자가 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냥 남자가 아니라 여자에게 사랑받는 남자가 되는 법을요. 거의 매일 저는 새로운 세상을 만나는 느낌이죠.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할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어요. 제 친엄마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셨어요. 제가 갓난아이 때 돌아가셨고, 그래서 친엄마에 대한 기억은 사실 없어요. 사진으로만 본 게 전부죠. 고등학교 때까지는 아빠랑 둘이서 살았어요. 아빠는 큰 트럭을 운전하는 일을 하셨는데요. 한 번 일을 나가시면 새벽이 되어서야 집에 돌아오시고는 했고, 그래서 저는 집에서 혼자 지내는 것에 익숙한 편이었어요. 저에게 집은 늘 적막하고 조용한 공간이었어요. 집을 떠올려 보면 불이 꺼져 있는 거실, 아무런 인기척이 없는 공간들이 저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억이에요. 그렇게 제가 고3이 되던 어느 날이었죠. 그날도 어김없이 퇴근이 늦으시던 아빠가 처음 보는 어떤 여자분이랑 집에 같이 오셨어요. 자정이 넘어가는 시간이었는데요. 방에서 혼자 공부하던 저는 당황함에 처음에는 아무런 말도 하지를 못했죠. 물론 평생 아빠가 혼자 살아가기를 원했던 건 아니었지만 집에 여자를 데리고 오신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새 장가를 들 생각이라고 새엄마가 될 사람이니 저에게 인사를 하라고 하는데 입 밖으로 한마디의 말도 꺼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 지난 후에 아빠와 저 그리고 새엄마의 어색한 동거가 시작되었죠. 아빠는 늘 그랬듯이 밤 늦게서야 퇴근하시는 일이 많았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새엄마랑 둘이 있게 되는 일이 많았죠. 저는 새엄마와 같은 공간에 있는 게 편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학교가 끝나고 집에 오면 제 방에 들어가서는 나오지 않고 있었죠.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거나 거실에서 TV를 보는 새엄마랑 마주치는 게 어색했거든요. 새엄마 가까이에서 나는 화장품 냄새도 낯설었고요. 가끔 몸매가 훤히 드러나는 옷이라도 입고 있는 날에는 이상한 생각도 들면서 민망했어요.
그래서 더 새엄마와 거리를 두었던 것 같아요. 새엄마는 그렇게 다가서지 못하는 저를 이해해 주시는 듯 했어요. 고3이라 공부로도 민감할 시기였고 나이로도 한참 예민한 시기였으니까요. 제가 나쁜 아이처럼 못되게 굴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새엄마와 저는 가까워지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었죠. 제 평생 아빠랑 둘이서만 살아왔는데요. 집에서 여자 화장품 냄새가 나는 것도 여자 목소리가 들리는 것도 어색했어요. 저는 집에 혼자 있는 일이 많아서 여름이면 속옷 차림으로 집안을 돌아다니고는 했는데요. 새엄마가 집에 오고 나서는 그런 사소한 것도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죠. 그래도 저는 큰 흔들림 없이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어요. 제가 대학 합격증을 받던 그날 아빠도 생전 처음으로 뛸 듯이 기뻐하셨고요. 새엄마도 활짝 웃으시면서 저를 꽉 안아주셨어요. 저도 너무 기쁜 나머지 새엄마를 끌어안았는데요. 그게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여자랑 포옹을 해본 경험이었어요. 물론 너무 기뻐서 끌어안기는 했지만 바로 어색함이 몰려오면서 새엄마를 안았던 팔을 풀고야 말았지만요. 그래도 그날 그렇게 새엄마랑 포옹을 한 이후에는 조금은 새엄마가 가깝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날 우리 셋은 저의 대학 입학을 축하하는 의미로 집에서 간단히 맥주도 마시게 되었어요. 대학생이 된 것을 축하한다면서 아빠가 술을 가르쳐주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게 셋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맥주를 마시게 되었죠. 처음으로 사람 사는 듯한 느낌이 났던 집이었던 것 같아요. 모범생은 아니었지만 술을 마셔본 적이 없었던 저는 아빠가 주는 술을 생각 없이 받아먹다가 정신을 잃고 잠이 들어버렸어요. 이래서 술은 어른들에게 배우라는 이야기가 있나 봐요. 밖에서 친구들이랑 멋모르고 술을 마셨다가는 길거리에서 쓰러져서 잠이 들어도 몰랐을 테니까요. 아무튼 저는 그날 어떻게 잠들었는지도 모르고 다음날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저는 대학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성인이 되어서 술도 마셔보고 여자친구도 사귀어 봤고요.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정신없이 즐거운 대학 생활을 보내게 되었죠. 새엄마와는 아주 가까운 사이가 되지는 못했지만 늘 허전했던 집을 채워주는 새엄마에게 조금씩 저도 마음을 열어가고 있었어요. 저에게 잘해주시는 편이었거든요. 시간은 흘러서 저는 군대도 다녀왔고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죠.
제가 25살 되던 무렵 저는 취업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전공을 살려서 기계를 다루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직장인이 되어 사회에 진출했다는 기쁨도 있었지만 저에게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아빠가 새벽 늦게까지 운전을 하시다가 자동차 사고로 돌아가시게 된 거였죠. 새엄마가 아무리 저에게 잘해준다고 해도 제 평생을 함께해온 아빠의 자리는 채울 수가 없었죠. 한동안 저는 방황 아닌 방황을 하게 되었죠. 회사에 가서 일을 하면서도 마음이 텅 비어버린 것 같은 기분은 채워지지가 않았어요. 허전함, 어색함이 한동안 집안에 가득했어요. 그렇게 아빠가 없는 집에서 새엄마와 둘이 지내게 되었죠. 새엄마는 저와 계속 같이 살았으면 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새엄마도 가족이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아빠만큼 편하지는 않았지만 새엄마와 지낸 시간들도 꽤 되다 보니 같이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에 홀로 남겨진 사람들이나 마찬가지니 서로 의지하고 지내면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시간이 꽤 흘렀고 아빠가 돌아가신 지 여러 달이 지났을 무렵 저는 조금씩 마음의 안정을 되찾을 수 있었어요. 허전함은 채워지지 않았지만 인생은 살아내야 했으니까요. 새엄마도 딱하게 느껴졌어요. 남편을 잃은 셈이니까요. 회사에서 퇴근을 하고 오는 날이면 새엄마는 종종 혼자 술을 마시면서 있는 날이 많았죠. 저는 새엄마가 안쓰럽다는 생각에 혼자 드시지 말고 같이 먹자고 하면서 새엄마의 술친구가 되어주기를 자청했죠. 그렇게 퇴근 후에 새엄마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둘이 술잔을 기울이는 날이 많아졌어요. 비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진다는 말이 있죠. 아픔을 공유하고 나니 새엄마와 더 가까워지게 되었어요. 서로 이야기도 더 많이 나누게 되었고요. 그렇게 새엄마와 저는 조금 더 가까운 사이가 되었고 집에도 다시 화목한 분위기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피 한 방울 섞이지는 않았지만 법적으로 가족은 이제 새엄마와 저 둘뿐이었으니까요. 우리는 서로를 더 챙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퇴근하고 늦게 집에 들어온 날이었는데요. 현관문 도어락을 열고 들어가면 평소 반겨주던 새엄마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집에 불도 다 꺼져 있었고요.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안방문을 열어봤는데 새엄마는 침대에서 주무시고 있었죠.
50대 후반인 새엄마의 잠든 모습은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였고 매력적인 모습이었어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죠. 언제 기회가 된다면 새엄마도 남자친구를 사귀어 보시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요. 아직 젊은 나이잖아요. 남자인 제가 봐도 매력이 느껴지는데 다른 남자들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생각에 잠겨서 저는 잠시 멍하니 새엄마를 바라보면서 침대 옆에 서 있었죠. 그런데 제가 옆에 서 있는 인기척에 새엄마가 잠에서 깨셨죠. 새엄마는 술에 많이 취해 있었어요. 아들 왔냐면서 일어나서 저를 안아주면서 뺨에 뽀뽀를 해주셨죠. 그런데 새엄마는 속옷을 입지 않았는지 새엄마의 맨살 느낌이 그대로 저에게 전해졌죠. 민망하게도 제 소중이는 반응을 해버리고 말았고요. 새엄마는 그런 제 몸의 반응을 눈치채신 듯 했죠. 잠시 후에 괜찮다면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새엄마의 그 말의 의미를 알 것 같았어요. 새엄마도 누군가가 어쩌면 남자가 필요했겠구나 생각이 들었죠. 잠깐 동안 고민이 들었지만 저는 제 마음의 소리를 듣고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기로 했어요. 저는 그동안 외로웠을 새엄마를 위로해주고 싶었죠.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생각을 하면서 새엄마를 번쩍 안아서 침대에 눕혔어요. 그리고는 그날 밤 새엄마와 저는 밤이 새도록 사랑을 나눴죠. 사랑을 나눈 후에 제 이마에 땀을 닦아주면서 새엄마가 말했죠. 새엄마라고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 생각하라고요. 피 한 방울 안 섞였으니 새엄마라 생각하지 말고 동거인 정도로 생각하라고 말해주었죠. 자기도 남편을 잃은 후에 적적한 날이 많았는데 다른 남자를 다시 만나고 싶은 생각은 없다고요. 그런데 아들 같은 제가 자기를 위로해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그날 이후로 자주 사랑을 나누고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전보다 더 가까워지게 되었고요. 언젠가부터는 아예 한 방에서 같이 지내게 되었죠. 새엄마는 제가 여자친구가 생기거나 결혼을 하게 되면 여자에게 사랑받는 남자로 만들어주겠다면서 많은 것들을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래서인지 저는 요즘 하루하루가 즐겁고 행복해요. 회사에서는 저보고 좋은 일 있냐면서 제가 얼굴이 좋아졌다고 물어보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둘러대는 편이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라도 제 이야기를 털어놔서 기분이 좀 후련해지네요.
이번 주 주말에는 새엄마랑 펜션으로 바람을 쏘이러 가기로 했어요. 벌써부터 주말이 기다려져요. 새엄마는 저에게 정말 최선을 다해주거든요. 제가 해보고 싶다는 것도 다 허락해주고요. 여러분들도 누군가와 이런 관계가 되어본 일이 있으신가요? 조금은 미묘한 사이여서 그런지 흥분이나 만족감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수준이에요. 새엄마와의 일 때문에 저는 인생이 달라졌음을 느낄 정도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주변을 잘 살펴보시기 바래요. 어쩌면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느낌을 가지면서 새로운 인생이 열릴지도 모르니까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